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활짝 열어 하나님의 말씀을 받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옵소서. 우리의 심령이 받겠습니다. 그리고 이 받은 말씀을 가지고 순종하며 살아가는 성령 충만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성령님, 부족하고 연약한 저희들을 도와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오늘 어떤 기대를 가지시고 이 말씀의 자리, 예배의 자리로 나오셨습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잠깐 변형해서 말씀을 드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언가를 주시기 위해 이렇게 샥 던지는데 뭐가 있어야 받을 수 있을까요? 이 베어 핸드로 받는 게 나을까요? 아니면 조그마한 바가지라도 있으면 더 받기가 나을까요? 손이요? 바가지요? 바가지가 작은 게 잘 받겠습니까? 바가지가 큰 게 도라이, 뭐라 그러죠? 다라, 다라이라고 그랬나요? <laughs> 죄송합니다. 일본말 사용해서 죄송합니다. 그 큰 거 있잖아요. 우리말로 뭐라 그래요? 양푼? 아무튼 그런 게 있어야 받는 거잖아요. 예배도 그런 마음을 열고 나올 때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그 모든 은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 들으실 때 마음을 활짝 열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지난주에 가을 부흥성회 이성철 목사님 모시고 정말 은혜와 도전이 있는 집회를 가졌습니다. 많은 분들이 은혜 받으신 이야기를 하고 정말로 그날 교회 분위기도 은혜 받아서 너무 넘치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확실히 우리 목사님이 성령 충만하시고 또 목회하신 그 깊이가 깊으셔서 그런지 저는 이성철 목사님의 말씀을 들을 때 참 많은 도전을 받기도 하고 배움을 갖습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기억해 보시면 아실 수 있는 것처럼 제가 체리힐 제일교회에서 목회를 하면서 부흥의 강사님을 두 번 연속해서 초대한 분은 이성철 목사님 외에는 없습니다. 제가 은혜 받아서 그런 거겠죠? 그래서 더 많은 은혜가 받고 싶어서 저는 은혜 받는 것을 참 사모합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이 은혜를 받으면 더 하나님의 은혜를 더 구하게 되고 성령의 충만을 더 갈망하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갈망이 결국은 하나님께, 주님께 더 가까이 갈 수 있도록 길을 열어준다고 제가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주님이 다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요. 물론 부흥회를 통해서 은혜를 주셨을 수도 있고 또 다른 곳으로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신 것이 있어요. 은혜를 주실 때, 또 성령 체험을 했을 때 이 받은 것을 우리는 잘 지켜내야 한다는 거예요. 잘 지켜내야 돼요. 아니면 누군가 채갈 수 있어요. 은혜 받고 성령의 역사를 경험하면 꼭 이 마귀의 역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받은 것을 지키기 위해서 조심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 마귀의 역사는요, 하나님 주신 성령과 은혜가 소멸되도록 우리를 시험 들게 한다는 거예요. 시험 들게. 시험에 빠뜨리기도 하고 핍박하기도 하고 사고가 나기도 하고 싸움이 일어나기도 하고 분열하기도 하고 갈등하기도 하고 짜증나기도 하고 신경질 나기도 하고 또 아프게도 합니다. 근데 그 모든 그 일로 인해서 그 결과가 내가 받은 은혜를 잃어버리고 내가 받은 성령의 충만을 잃어버리게 된다라는 거예요. 이 받은 은혜를 지키며 성령을 소멸하지 않는 삶을 위해서 우리가 조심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조심해야 될 것. 이 조심해야 될 게 뭐냐? 자, 따라해 보세요. 나의 감정. 내 이 감정이에요. 이 감정. 내 감정이 다른 것에 의해서 흔들리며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까먹으면 안 되는 것이죠. 만약에 이, 이 감정도요, 잘못 받아들여서 성령 충만을 받았다는 의미가 인간, 인간적으로 느끼는 것, 그 감정적인 변화에만 치중한다면 올바른 믿음 생활을 하는 게 아니라 비성경적인 믿음 생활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특별히 이 성령 충만을 그 느낌이나 감정적으로 경험한다고만 믿는 분들에게 쉽게 일어나는 실수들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이분들은 이렇게 믿어요. 특정한 사람이나 특정한 장소에 갈 때 성령의 충만도 경험하고 성령의 임재를 경험한다는 거예요. 뭔가 성령의 충만을요, 이 배터리 충전하는 거와 같이 생각하는 거예요. 성경이 말하는 성령의 충만은 그런 게 아니에요.
은혜는요, 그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성령의 충만. 이런 느낌과 감정에 자꾸 휘둘리는 분들은 문제가 생기면요, 교회를 옮겨요. 교회를 안 나와요. 이것도 성령 충만과 먼 거예요. 정말로 성령 충만하고 은혜 충만한 사람은요, 그 자리에 성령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겸손하게 문제의 자리에서 기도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찾는 거예요. 그리고 그 하나님을 의지해서 그 문제된 것들을 해결하고 하나님이 이끄시는 그 방향, 성령님께서 그 이끄시는 방향, 그 뜻을 순종하며 섬기는 자의 모습이 성령 충만한 사람의 모습이에요. 또 성령 충만을 받은 사람이 자신만 특별한 은혜와 선택을 받았다라고 믿고 다른 사람과 거리를 두거나 다른 사람을 낮게 판단한 이것도 성경에서 말하는 성령 충만이 아니에요. 이해가 되시죠? 미국 대각성 운동의 주역이었던 조나단 에드워즈는요, 그의 책 영적 감정을 분별하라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영적 감성을 성경적 근거가 없거나 미약한 것으로 간주하여 거부하는 것은 잘못된 것이다. 우리는 어떤 감정은 성경적으로 인정해야 되고 또 어떤 감정들은 비성경적으로 거부해야 된다. 무슨 말이냐면요, 거짓 영적 감정을 분별하라고 그래요. 그것은 거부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참으로 주시는 참 영적 감정만 받아들이라고 해요. 그러면서 거부해야 될 영적 감정을 육체랑 연관된 거죠. 열정적인 감정, 육체적인 감정, 흥분된 감, 감정, 체험 중심만의 감정, 성경 말씀을 떠난 감정, 거짓 사랑의 감정, 외적 봉사 중심의 감정, 거짓 구원의 감정, 찬양 중심의 감정 등등 멀리해야 되고, 성경으로 분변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경외심, 하나님이 주신 말씀에 대한 소망, 구원의 소망, 사랑, 사모함, 기쁨, 애통, 감사, 긍휼, 열심 같은 감정은 가까이하여 실천해야 된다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이 조나단 에드워즈 목사님께서 신앙의 감격이요, 성령의 임재 없이 불가능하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이분의 모든 말은요, 성경이 기반이 되어 있어요. 성경을 중심으로 말하고 있는 거예요. 시편 백사 편 삼십과 삼십일 절의 말씀을 보면요, 이렇게 말해요. 이 말씀에 근거해서 한 거예요. 주의 영을 보내어 저희를 창조하사 지면을 새롭게 하시나이다. 여호와의 영광이 영원히 계속할지며 여호와는 자기 행사로 인하여 즐거워하실지로다. 이게 무슨 얘기예요? 성령의 임재가 우리를 새롭게 창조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게 한다라는 거예요. 그로 인하여 감격을 얻는다는 거예요. 감격을. 그리고 하나님도 그것을 보고 즐거워하신다. 하나님께서 하신 그 일로 즐거워하시고, 그도 하나님이 즐거워하시는 것을 보며 여호와로 인하여 자신도 즐거워한다라고 이 시편 기자가 고백한 것을 짧게 얘기해서 성령의 임재 없이 신앙의 감격이 없다라고 한 말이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 제목이요, 성령을 소멸치, 소멸치 않는 삶이라고 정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구 절과 이십 절의 말씀인데 짧으니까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예언을 멸시하지 말고, 이렇게 얘기했어요. 아멘. 성경은요, 우리에게 성령 충만한 삶을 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 성령 충만의 반대가 성령을 소멸하, 소멸하는 삶이라고 얘기하는 거죠. 즉 우리가 성령 충만한 삶을 살고 나면 예언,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순종하며 살 것을 요구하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한번 질문해 보는 건 이런 거예요. 우리가 받은 성령을 소멸할 수 있는 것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받은 성령이 소멸될 수 있어요? 우리가 읽은 본문은 분명히 성령을 소멸하지 말라고 가르쳐 준다는 거예요. 그럼 이 말씀은 우리가 성령을 촛불처럼 이렇게 하면 꺼질 수 있다는, 꺼트릴 수 있다는 거예요? 아, 그런 말은 아니죠. 분명한, 분명한 거는 성경의 말씀이 성령을 불의 이미지를 가지고 설명하고 있다는 거예요. 불의 이미지를 가지고. 그렇다고 해서 성령이 막 뜨거운 불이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성령의 활동이 불과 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안에 있는 죄를 불태워서 없앤다는 그런 의미예요. 죄를 소멸한다는 거죠. 그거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려고 하는 나의 그 역동적인 마음, 그 뜨거운 마음을 주신다라는 그런 의미로 이해해야 돼요.
그러면 이제 성령을 소멸시킨다는 의미를 보면 이런 거예요. 성령의 역사, 불과 같은 역사가 일어나는데 내가 내가 원하는 삶을 살기 위해, 내 본성대로 살기 위해서 강하게 그것을 반대하거나 억제한다는 말이 소멸시킨다는 말이에요. 다른 말로 표현하겠습니다. 성령의 활동인 이 불을 소멸한다는 말은 자기 선택으로 계속해서 성령께서 그 죄를 드러내시는데 그 죄악을 가지고 회개하지 않고 살고 있을 뿐만 아니라 내가 원하는 본성대로 살아가며 말씀도 기도도 무시하고 선을 베푸는 것도 무시하고 사는 삶을 의미한다는 거예요. 더 쉽게 얘기해 볼까요? 성령께서 우리 마음을 감동시켜서 하나님의 뜻을 가르쳐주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그걸 의도적으로 불순종하는 것, 그거를 소멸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성령을 소멸하는 것. 성령께서 감동을 주셔서 말씀을 보라고 하셔요. 그런데 그 마음이 싫어. 성령님께서 기도하기를 원하시는데 그거를 내 마음이 받아들이지 않아요. 그거를 성령을 소멸한다라고 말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성령 충만은요, 개인이 느끼는 기분이나 감정의 변화가 아니라는 거예요. 성령 충만은요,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에 순종할 때 경험되는 거라는 거예요. 즉 성령님이 인도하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새로운 영적 삶을 순종하여 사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예언을 멸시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예언을. 그런데 우리가 흔히 이 예언에 대해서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어떤 의미냐면요, 그냥 뭔가 무당들이 하는 그런 거, 뭔가 이렇게 신비하게 말하는 거. 근데 그런 게 예언이 아니에요. 성경이 말하는 예언은 정말 다릅니다. 이제 나쁜 예를 하나 들면 이래요. 예전에 어떤 예언의 은사를 가졌다는 분에게 기도를 받은 아이가 하나 있었어요. 그러면서 자기가 그 환상을 보았는데 그게 예언이라고, 하나님께서 주신 예언의 말씀이라고 그 이야기, 아이에게 얘기를 해준 거예요. 근데 그가 기도하면서 본 게 이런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아이에게 깃털을 주었대요. 아, 그 깃털을 주었으니까 하나님이 너를 많이 사랑한다는 거예요.
뭐 여러 가지로 설명을 했는데 다 기억이 안 나요. 뭐 보들보들하게 사랑하든지 뭐 이렇게 묘사를 해서 뭐 중심 내용은 하나님 널 사랑하고 앞으로 너에게 좋은 일이 일어날 거야 라고 얘기해 줬다는 거예요. 이 아이가요, 무슨 뜻인지 알지 못했어요. 그래서 부모님한테 얘기를 한 거죠. 그리고 이 부모님도 이게 무슨 소리인지 모르니까 저한테 오셔서 물어보는데 난감하죠. 그게 제가 무슨 뜻인지 어떻게 알아요? 결론적으로는요, 그 뜻이 뭔지 몰랐다는 거예요. 기독교의 예언은요, 샤머니즘에서 말하는 예언과 달라요. 무당이 말하는 신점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성경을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분별할 수 있도록 해주셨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 손에 있는 거예요. 신구약 육십육 권의 말씀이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이고, 이 말씀을 통해서 성령님께서 가르쳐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다는 거예요. 그거를 순종해야 되는 거예요. 그럼 성경이 말하는 예언이란 단어를 좀 한번 살펴봐야겠죠. 많은 분들이 예언 그러면 앞으로 미래에 일어날 사건으로 사건을 말해주는 것이라고 이해를 해요. 근데 성경이 말하는 건 그게 아니에요. 그냥 예언은, 여기서 예언은 하나님께 받은 말씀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게 예언이에요. 구약에서도 선지자들의 성령 충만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그 말씀을 전한 거를 예언했다라고 해요. 그 예언들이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되었다라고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과 십칠 절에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그 말씀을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하기에 온전케 하려 하심이라. 아멘. 성령의 감동으로 된 하나님의 말씀은요, 성령을 통해서 우리를 교훈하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성령을 통해서 우리를 책망할 때도 계시다는 거예요. 모든 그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되기를 원해요. 그리고 선한 일을 감당하는 순종을 할 수 있게 도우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 예언의 말씀이 어쩔 때는 나의 과거의 일을 회개하는 말씀으로 주실 때도 있고, 또 이 예언의 말씀, 성령으로 감동된 이 말씀이 현재 내가 살아가고 있는 방향을 결정할 때도 그 방향을 잡아주시기도 하는 말씀이라는 거예요.
또한 앞으로 미래에 있을 것을 준비하며 대비하게 할 수 있는 말씀도 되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그 예언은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모두 포함하고 있는 것을 이해할 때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이 내 삶에 적용되어지고 교육되어진다는 것을 경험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그러면 이제 이렇게 적용을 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하지 말라는 것은, 업신여기지 말라는 것, 무시하지 말라는 것은 뭐라고 하는 거예요? 순종하라는 거예요. 순종하라는 거예요. 성령의 충만은 바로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것이에요. 성령의 충만이 성령의 다스림을 받는 거잖아요, 여러분. 그러니 성령이 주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주시는 그 말씀을 순종하죠. 충만하니까. 충만 안 하면 어떻게 돼요? 불순종하죠. 그래서 디모데전서 사 장 오 절의 말씀을 이렇게 얘기해요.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 구별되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만들어지는 것, 그걸 성령 충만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즉 우리의 믿음의 생활이 말씀에 기반되지 않고는 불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성령 충만은. 하나 예배드리고 막 그럴 때 난 너무 좋아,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거에서 한 발짝 더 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을 주셨는데 내가 오늘부터 이 말씀을 가지고 살아야지 라고 결단하고 행동하는 것, 그게 성령 충만이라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아야 될까요? 몰라야 될까요? 알아야 돼요? 몰라야 돼요? 대답하기 싫어서 그러시는 거예요? 성령을 소멸하시려고 그러는 거예요? 뭐예요? 우리가 그 답을 알잖아요. 성경 공부도 해야 되고요, 큐티도, 말씀 묵상도 해야 되고요, 통독도 해야 되는 것이에요. 이런 거 없이 성령 충만이 어려워요. 이 성령 충만을 이루기 위해 믿음으로 기도함으로 거룩한 삶을 살아내야 되는 거예요. 성령님께서 나에게 기도하기를 원하신다는 거죠. 그럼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의 육체의 감정은 뭐 어떻게 하죠? 자꾸 밀, 밀죠. 아, 그래 내일 해, 내일 해, 내일 해. 내일 하면 안 돼요. 오늘 해야 되는 거예요. 성령을 소멸하지 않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성령님께서 나를 통하여 말씀하실 때 그 말씀을 순종하여 오늘 하는 거예요. 오늘. 그래야 충만한 거예요.
이것이 성령 충만의 모습이고 은혜 충만의 모습이에요. 동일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 말씀이요, 믿음과 기도로 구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성령을 주신다고 예수님이 가르쳐 주셨어요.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의 말씀, 예수님이 기도를 가르쳐 주시면서 하신 말씀이에요. 기도를 가르쳐 주시면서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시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기도하는 우리를 도우시는 성령님이에요. 우리를 위해 탄식하며 기도하시는 성령님이에요. 그럼 성령님이 맨날 우리만 탄식해서 기도하시는 것만 하시나요? 아니요. 우리에게 분명히 기도하라고 말씀하세요. 오늘 말씀을 본문에서 읽었도록 어떻게 기도하라고요? 항상 기도. 성령님은 우리에게 더 말씀을 듣고 순종하고 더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행하며 살라는 것이죠. 이 충만한 삶을 위해서 우리는요, 이 성령이 꼭 필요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성령을 구하라고 하신 거예요. 에베소 삼 장 십오 절과 십육 절은 이렇게 얘기해요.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도, 기도, 아, 꿇고 비노니 그 영광의 풍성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옵시며. 자, 우리가 드리는 하나님의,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로 인해서 하나님의, 하나님의 성령이 사람에게 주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그 성령은 결국 우리의 속사람을 강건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 강건함을 받은 상태, 뭐라고요? 성령 충만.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그 믿음으로 기도하고 하나님께 구하면 성령을 나에게 주셔서 우리의 속사람을, 우리의 중심을 성령 충만함으로 강건케 하신다는 거예요. 아까 다른 읽었던 말씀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디모데 전서의 말씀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한다고 하잖아요. 그러니 여러분, 기도가 없는 삶에 성령의 충만은 없어요. 근데 말씀 없이도 성령의 충만이 없어요. 그런데 제일 중요한 거, 성령의 충만이 없으면 우리는 우리 삶에서 쉽게 넘어진다는 거예요. 받은 것도 뺏기는 인생을 살아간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하나님의 주신 말씀을 마귀에게 뺏기고 살아간다는 거예요. 빼앗기고.
하나님은 그러지 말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 쉬지 말고 기도할 것을 권하고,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잖아요. 성경이 감정에 따라 흔들리는 것도 아니고 문자로, 활자로 하나님의 뜻이 항상 기도하는 것이라잖아요. 그럼 그 말씀을 받고 언제 기도하는 거예요? 오늘부터, 지금부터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성령을 소멸하지 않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요, 첫째, 자기 감정을 성령과 말씀의 다스림을 받으며 살아가야 돼요. 그 다스림을 받아야 돼요. 둘째, 말씀을 사모하며 말씀을 새기며 말씀을 읊조리며 말씀의 분별력을 가져서 바른 믿음 생활을 해내야 되는 거예요. 세 번째, 그리고 하나님과 깊어지는 기도의 관계를 지속적으로 가져야 돼요. 지속적으로. 이 세 가지가 균형을 이루며 내 삶에 있을 때 우리는 성령의 충만한 삶, 성령을 소멸하지 않는 삶을 살게 된다는 거예요. 자, 이 성령의 충만한 삶이 이제 파운데이션이 되는 거예요. 이 성령의 충만함의 말씀과 기도의 삶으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기 시작하면 그때 성령의 은사들을 경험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말씀도 없고 기도도 없고 성령의 은사를 받으면 문제가 생겨요. 문제가, 이상한 문제들이 생겨요. 저는요, 우리 체리힐 모든 성도님들이 먼저 성령 충만의 그 기초를 갖고 그 위에 성령의 은사와 권능을 경험하는, 우리 교회가 성령의 임재와 역사가 경험되는 교회가 되기를 늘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과 성령 충만 그리고 받은 은혜를 절대로 소멸해서는 안 돼요. 제가 부흥회 때 받았던 은혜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우리는 이미 과거에 하나님께서 주셨던 은혜를 많이 소멸했던 과거가 있어요.
이제 그거를 하나님 앞에 돌이키고 오늘 현재, 이 현재 시점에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주시면 하나님 이 은혜를 마음에 품고 가슴에 품고 그 말씀을 순종하며 살아가겠다는 그 결단을 할 때, 그리고 기도하며 내가 그렇게 살 수 있게 하나님 성령을 좀 주세요. 저에게 성령을 경험하게 해주세요. 왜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 성령을 주시지 아니하겠습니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성령의 충만과 은사와 능력 모두를 경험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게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많은 은혜를 주셨고 많은 말씀을 주셨고 많은 성령의 감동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옛일을 기억해 보면 많이 빼앗겼고 많이 잃어버렸고 많이 소멸시켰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귀하게 주신 것인데 하나님 소멸시킨 것, 하나님 회개하고 돌이켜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시는 은혜를 주신다면 하나님 이 은혜를 잘 간직하겠습니다. 기도와 말씀으로 구별되어지고 성령을 구하며 이 말씀과 이 기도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 성령 충만함으로 우리 주님과 깊은 교제를 나누고 하나님 아버지를 가까이 하여 하나님을 닮아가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이 회개의 기도를 받으시고 오늘 새로운 은혜와 새로운 충만과 성령을 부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